이런 식으로 <laughs> 두더지 같은, 근데 두더지 아닙니다. 보시는 대로 <laughs> 아이스크림이에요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스크림이 나아가 동동 떠다니면서 입이랑 눈만 갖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원 시리즈를 통합해가지고 오픈 월드식으로 그리고 샌드박스 샌드박스 샌드 샌드박스 형식으로 만든 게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날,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<laughs> 하다 보니까 <laughs> 어, 이 호불호가 실제로도 존나 많았고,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보면서 버튜버 머가리 치워라, 존나 역겹다, 이런 댓글들도 달립니다. 예, 실제 제가 거짓말 한 게 하나도 거짓말 한 게 아니에요. 역겹다, 꺼져라, 어, 버튜버 네가 이딴 얼굴 쓰니까 성공 못하지. 토시 하나 안 바꾸고 제가 댓글 그대로 읽은 겁니다. 버튜버 할 때 이제 하드코어 에프피에스 게임을 좀 주로 했던 어 도토리, 이때 이때는 도토리인데 원래 쓰던 버튜버를 못 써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한 거고, 원래는 이제 아 근데 다시 봐도 좀 뭔가
님은 빌런 빌런 비밀이 한글 되나? 한글 하면 바로 이렇게 돼요.
뭔가 좀 감회가 새롭네.
한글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
이건 이거대로 나의 역사야. 이, 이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 또 성장을 내가 한 거고, 뭐 엄청난 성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스토커라고 하는 굉장히 에프피에스 게임 중에서도 핵폭발 터진 그 체르노빌 원전 발전소 그 근방으로 해가지고 이상현상이 생기고, 그 이상현상으로 인해서 기후가 바뀌고 사람이 죽고 돌연변이 막 변종들이 막 그 세상에서 막 태어나고, 그 얘기만 들어도 어때요? 굉장히 하드코어하고 이렇게 살벌한 게임 같죠? 하드코어한 멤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게임이거든. 그런 게임을 내가 옛날에 일 편, 이 편 이렇게 올린 게 아니라 사십오 편을 올린 거라. 유튜브에 영상을 올라가는데 딴 거 안 올리고 이거만 주구장창 올려. 어, 존나 이것만 올려. 이것만 존나 해. 그러니까 이게 되겠냐? <laughs> 이게 되겠냐? 그래도 뭐 조회수 잘 나온 거는 사천팔백도 나왔음. 잘 나온 건 이 정도 나왔다. 근데 유튜브 사천팔백 조회수 받아서 되겠냐? <laughs> 어? 못해도 사만 팔천 원 찍어야 영상 편집하고 그 최저임금이라도 나오지. 못해도 어, 사십만 원 바라지도 않고. 자, 파란 색깔이 이제 구독 안 한 사람. 씨발, 파란색 나 구독자인 줄 알았는데 구독 안 한 사람이네. <laughs> 파란색이 구독 안 한 사람, 초록색이 이제 구독 이제 한 사람들임. 그 이제 여기서 이제 조용하다가 입질이 살살살 오는 이 시기가 이제 내가 하드코어 에프피에스 게임 스토커 존나 올려. 그러니까 이제 채널이 이제 백 명, 이백 명, 삼백 명 홀리 이러면서 이제 개꿀맛이 되면서 이제 달렸는데, 딱 가다가 딱 어, 어, 딱 딱이 아니라 딱 딱. 어. 근데 이렇게 재밌게 보는 친구들도 많았음. 놀랐을 때 숨 몰아쉬는 거랑 민망할 때 눈 굴리는 게 매력적인 유튜버 이러면서 이제 이걸 재밌게 보는 친구들도 있었고, 방송 안 하냐 즐겨본다 이런 애청자분들도 있었습니다 확실히. 근데 이제 제 저의 그 학고 이 탈출기를 여러분들은 이제 보시고 계시는데요. 갈 길이 멉니다. 예, 존나 갈 길이 멀고 아직도 존나 부족한데 새 출발을 위해서 예, 리뉴얼을 딱 했다는 거 어, 알아주시고요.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.